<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clears throat> 같이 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이십오 시 기준으로 성공 이렇게 합니다. 이십오 시 말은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기준 삼아라 그 말입니다. 어, 어, 사람들 속에는 어, 외로움과 어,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 이걸 있으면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성공해도 성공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근본 문제부터 풀어야 됩니다. 왜 사람은 다 가져도 왜 이렇게 외로움이 있을까? 왜 고독할까? 왜 안 채워질까? 어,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습니다. 이걸 우리가 영적 고아입니다. 육신의 부모가 있다 할지라도 영적 고아예요. 그 영은 안 채워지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고아는 부모를 만나야 돼요. 먹기 전에 부모 만나면 안식이 있습니다. 부모 못 만나면 평생 그, 그 빈골 채울 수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안 채운다. 채울 수 없습니다. 그 짐승은 채워야 배부른데 사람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이 잘 채운 사람이 있어요. 그 완벽할 정도로 그게 솔로몬입니다. 성경에 보면 솔로몬 왕은 아버지가 왕이죠. 권력과 지혜와 부와 세상으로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이 땅에 태어난 중에 가장 완벽한 사람인데 솔로몬이 다 채웠습니다. 너무 만족했죠. 그런데 마지막에 보니까 못 채웠어요. 고백입니다. 본인이 못 채웠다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유언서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 이 절 보면 그 마지막 고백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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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일 장 팔 절 보니까 사람은 눈으로 봐도 족함이 없고 귀로 차지 않는다. 본인의 고백입니다. 못 채웠다고 했습니다.
그 마지막 고백이 뭐냐면, 어, 마지막 고백이 인간의 본분은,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 하고서 본인이 결론냅니다. 결국 사람은 채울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 채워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우리 못 만납니다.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 부른다고 채워집니까? 안 채워집니다. 아무리 하나님 부르 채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으로 채우는 비밀이 뭐냐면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보세요. 하나님 안 불러보세요. 안 채워진다니까요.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로 채워야지 하나님을, 하나님 단어 불러서 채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신앙생활 해보세요. 아무리 하나님 불러서 또 공허합니다. 그게 그리스도로 채워야 돼요. 그리스도. 이게 비밀입니다. 그 그리스도 모르면 안 채워진다니까요. 종교생활 해보세요. 안 채워진다니까요. 더 갈증나요. 그 그리스도로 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수가성 여인에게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다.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나로 아니면 못 채운다가 예수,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죠? 영원히 안 마르다. 그리스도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알아가면서 이게 채워지거든요. 예수가 누군지 모르 이름만 불러보세요. 안 채워집니다. 말이 예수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복음이신 예수를 말씀으로 채우란 말입니다. 말씀으로. 복음이 어떻게 복음을 복음을 말씀으로 그리스도 중심의 말씀으로 채워야 돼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그 배에서 막 생수가 흘러날 것이다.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바로 성령을 가리킴이라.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 충만으로 채워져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어, 우리 외로움과 어, 이 갈증을 어, 채워주면서 저도 복음을 깨닫고나 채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채워요. 복음을 어떻게 채웁니까? 말씀으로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복음 중심의 말씀 알아가야 돼요. 생명의 복음의 그리스도니까 그리스도 중심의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율법적 말씀은 아무리 성경 아무 성경 보세요. 안 채워집니다. 왜? 법으로, 법이 되는 게 아니라 생명으로 채워야죠. 이게 성경 전체는 복음에 관한 얘기인데 복음을 싹 빼버리면 껍데기라. 그래서 성경 공부 실컷 하고 아무 다 하고 본인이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 없으니까. 그래서 성경 말씀 전체는 곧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예요. 이거 이해해야 됩니다. 성경은 곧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걸 빼버리면 종교라. 생명 없는 껍데기로 하니까 채울 수 없죠. 아무리 성경 공부해도 채울 수 없죠. 자, 이 부분을 어, 그래서 인간의 갈증은 다른 걸로 아니고 바로 복음이신 그리스도 이걸로 채울 수 있고요. 그럼 왜 사람 속에는 이렇게 두려움이 있는가? 그래서 이걸 두 가지 풀지 못하면 성공 안 됩니다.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공 아니라니까요. 돈을 가지지만 그 영혼과 마음 생각은 늘 불안, 두려움. 이게 성공입니까 이게? 이미 두려움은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에서 아담이 하나님 떠나면서 바로 들어왔어요. 이게 두려움이죠. 아담 어디 있느냐? 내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그렇죠. 두려움이었죠. 하나님을 떠나서 두려움이었어요. 피해서 이제 하나님 피합니다. 인간이. 두려워서. 왜? 그게 두려움이 뭐냐면 길을 잃은 두려움이에요. 길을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영적 두려움입니다. 이건. 도대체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정체성을 모르겠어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처럼 다 가지고 벙 쪄버리는 거예요. 벙 찌죠. 왜냐하면 도대체 모르겠어요, 머리를. 그리고 죄입니다. 죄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죄는 반드시 삭스입니다. 죄의 삭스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죄의 삭스는 사망이요 멸망입니다. 죄는 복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사단입니다. 약한 영이 활동하거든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게 일생 동안 사탄의 종노릇합니다. 사탄의 말을 안 듣지 않으면 마귀 가만 안 있거든요. 그러니까 쩔쩔 매는 거죠. 몸이 자유하지 영적인 것은 묶여 있습니다. 운명처럼. 어쩔 수 없잖아요. 묶여서. 사탄의 졸개를 더러운 귀신 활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시달리잖아요. 악몽 끼고 두렵고 불안하고 막 이게 다 이 귀신 역사거든요. 뭐가 두렵습니까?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결국 이렇게 죽으면 큰일 나거든요. 왜 죽음, 죽음이 두렵습니까? 영은 압니다. 이 죄와 사탄은 결국 마지막 영원한 지옥 갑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두렵겠어요, 이게.
이걸 풀지 못해 성공했다. 그 성공 아니라니까요. 그건 저주받은 거죠, 이게. 본질상 진도의 백성인데 어떻게 성공합니까, 이게. 이걸 싹 풀어내야지 진정한 평안이 있거든요. 동시에 이게 전체를 한 번에, 단번에 해결한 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이게 뭐냐. 단번에 이걸 그냥 없애버린 거죠. 바로 길이 뚫린 거죠. 하나님 만난 길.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한테 평안을 주는데 어, 내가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다. 그렇죠. 세상에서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거지. 이건. 어떻게 세상 줍니까? 이건. 돈으로 주겠습니까? 뭘로 주겠습니까? 불가능하거든요. 이 평안은 내적인 평안이에요. 아무도 못 뺏어갑니다. 이 평안은 없어서 평안해. 왜? 내 영혼은 평안하거든요. 저는 배는 고파요. 그래도 평안합니다. 이게 진정한 평안이거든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때 우리 영혼 속에 이로써 이 바탕 위에서 이제 인생이 바르게 성공됩니다. 이걸 풀지 못하면요, 성공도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시달려서. 자, 오늘 이십오 시 기준 성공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 인간은 이십사 시 인간입니다. 우리는 스물네 시간을 사는 인간들이죠. 그럼 이십오 시라 이 말이 뭐냐면 날 넘어섰단 말입니다. 인간을 넘어섰다. 그래서 이십오 시는 바로 하나님의 시간. 시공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이걸로, 이걸 기준 삼아라. 연약한 나를 기준 삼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준 삼아라. 그 우리 인간은, 우리는 창세기 삼 장으로 태어납니다. 그 창세기 삼 장이라는 이 나를 기준 삼으면 정말 우리 연약한 인간이 아둥바둥하죠. 왜냐하면 하나님 없는 내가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기준 바꿔야 돼요. 바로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바로 여자 후손 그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준 삼아야 돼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은, 그러니까 이걸 기준 삼으려면 창세기 삼 장 나는 죽어야 돼요. 나는 죽고. 그래서 이제 내가 강해지면 약해집니다. 내가 앞서면 또 약해집니다. 당합니다, 이거. 내가 뭔 얘기예요. 그래서 나는 싹 빠지고 나는 죽었다, 이제. 그리스도가 주인이다, 진짜. 이렇게 되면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이게 바울 아닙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이게 이제 바울 능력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어떡합니까? 내 인생에 창세기 삼 장이라는 저주와 재앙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물러가야 돼. 이게 떠나기 시작해.
근원적 저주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재앙이 넘어가는 거죠. 이 방해꾼 사탄이 결박됩니다. 이 마귀들은 끝없이 인간을 뺏어가거든요. 도둑놈이요, 깡패요, 사기꾼 마귀 아닙니까? 더러운 귀신들이 떠납니다. 이거 악령들이. 이것들이 싹 떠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걸 잡을 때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게요, 영의 세계입니다. 영의 세계. 흑암 귀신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령은 역사하고 천군 천사가 동원되고, 천군 하늘의 군대 천사가 움직이고, 이 천군 천사가 뭐냐면 이게 보좌입니다. 하늘 보좌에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거든요. 천군 천사 보좌가 날 덮죠. 그 천군 천사가 뭐 시공을 초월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기적이 일어날 때 하면 천사가 움직였어요. 이것이 실제로 이게 성경 얘기가 아니고 이게 내 얘기거든요. 이것이 바로 나와 연관시키잖아. 이걸 우리가 보좌화 그래, 보좌화. 땅에 살지만 하늘과 소통하는 사람들, 하늘 보좌 소통하는 인간들, 우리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요, 차원이 다르잖아요. 이게. 내가 무능하다. 아, 상관없죠. 아, 그리스도가 완벽한데 뭐 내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돼야지 여기서 이제 오는, 어, 이게 바로 참 성공이죠. 참 성공. 이때 여기서 오는 성공은 참 평안과 자유함에서 오는 성공이죠. 이거 없이 한 것은 불안불안하죠. 외롭고 고독하고 막 껍데기는 화려한 속은 다 죽고 있죠. 우리는 영과 육 모든 것이 동시에 회복되는 게 이제 복음입니다. 이게 어, 진정한 거죠. 자, 이렇게 살았던 사람도 있습니다. 어, 그게 증인들이 있어요. 이십오 시 하나님 능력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증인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그게 요셉입니다. 자, 요셉은 이걸로 살았어요. 항상 하나님 나와 함께한다. 형, 하나님 함께해요. 요셉은. 뭐 노예로 가든 감옥 가든 상관없어요. 하나님 함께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만 있는 거예요. 왜? 함께하는 그분이 끌고 가니까. 하나님 실수해서 막 감옥 들고 가겠어요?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 요셉은 당대한 거예요. 요셉은 실패가 없어요. 왜냐하면 함께하니까. 이게 이제 이십오 시죠. 모세입니다. 노인 모세 힘 없어요. 그러나 이십오 시 표현을 잡으니까 힘이 있습니다. 애굽을 무너뜨리잖아요. 왕이 항복하잖아요. 데리고 나가라. 이게 이제 이십오 시 성공자들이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아예 어릴 때부터 이거 잡았어요. 아예 성전 들어가서 이거 잡고 살았어요. 그러니 뭐 어린 나이가 바로 크자마자 국가 다 살리잖아요. 기도가 땅에 안 떨어지면서 미스바 운동 통해서 막 우상 다 없애버리고 고질적인 바벨 블레셋이 굴복해버리잖아요. 처음으로 굴복해 블레셋이. 이 막강한 왜? 이 능력을 사니까 흑암 귀신 블레셋 다 무너지고 큰 역사니까 뭐 완전히 다윗입니다. 골리앗은 창삼장으로 나왔어요. 사탄 서밋입니다. 다윗은 복음 서밋입니다. 골리앗 박살나잖아요. 이게 참 성공이에요. 기준이 다르죠. 사는 게. 엘리사입니다. 아람군에 쳐들어와 뺑 둘러쌌잖아요. 게하시 종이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더 많다. 불마가 불병하고 완전히 엘리사는 보좌의 축복이 하늘보다 통한 사람이라. 그러니 뭐 하늘군대 동원되니까 막 안 싸우고 사로잡아 버리잖아요. 이게요 막강한 힘이죠. 이게 이걸 기준 삼아라 하는 거예요. 이걸 기준 삼아라. 이게 기준이다. 이들은 렘넌트인데 이들 키웠던 부모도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도요 비밀인 삶에 부모도 그랬습니다. 모세 요게벳입니다. 비록 나라가 뺏겼지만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건 못 말립니다. 사무엘 께도 한나 그게 부모들이죠. 다 부모들이. 다윗 아버지 이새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 스승이 있었지. 이런 배경들이 다 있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어, 세상 사람이 할 수 없는 진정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것을 누려라. 이걸 누려라. 이걸. 이걸 누려라. 이걸 누리게 되면 우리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오래만 네가 반석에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줄 것이다. 이거 뭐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가 매냐? 하늘 맬 거야. 네가 풀어? 하늘 풀릴 거야. 이게 뭐냐면 주도권입니다. 결국 인생은 이 언약 그리스도 복음 가진 사람 중심으로 역사를 흘러가게 돼 있어요. 이게 진정한 성공이다. 원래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다른 차원의 기준을 가지고 진정한 성공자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도 이십오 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말씀한 주님, 그걸 기준 삼아라. 그리스도를 기준 삼아라 말씀한 주님, 우리 온 성도가 이제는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 이 복음의 기준 되어서 흑암이 무너지고 성령의 역사와 천사가 움직이는 보좌의 축복으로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